발바닥을 강하게 눌러서 내쉬면서 내려가고 들이쉬면서 하늘로 쭉 뻗어 올립니다. 팔꿈치 구부려서 내쉬고 이마 정강이로 양손 발가 나란히 해줍니다. 가슴을 밀어서 고개를 들어주고 두 다리 멀리 보내서 플랭크를 만듭니다. 팔꿈치를 구부리고 발등바닥 가슴을 열어주고 쇄골을 펴주고 down dog 내쉬면서 체중 뒤꿈치로 왼 발바닥을 강하게 눌러서 오른 다리를 쭉 하늘로 뻗어냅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내 이마와 무릎이 맞닿게 해줍니다. 오른발을 양손 사이로 내려놓고 왼 무릎 발등 바닥 내려놓고 상체를 뒤로 젖혀줍니다. 팔을 쭉 뻗어내시고 시선 엄지손가락 따라가세요. 다시 가슴 앞으로 원위치로 와서 몸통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주세요. 시선 손끝 따라가세요. 다시 돌아와서 한 번 더 들이쉬고 상체를 젖혀내고 양손 발가 나란히 무릎 뒤쪽 뒤꿈치를 세워놓고 무릎을 쭉 펴주세요. 허벅지 뒤쪽, 무릎 뒤쪽 뒤꿈치를 세워서 들이쉬고 가슴 한번 열어주고 내쉬면서 무릎 구부려 뒤로 차냅니다. 왼손바닥 눌러서 팔을 쭉 하늘로 뻗어내고 오른팔 귀 옆으로 팔을 또 쭉 뻗어서 몸통 측면을 늘려주고 발목을 잡아서 몸 앞부분을 완전히 늘려줍니다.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에 내려놓고 몸통을 돌리고 오른다리를 손 사이로 쑥 집어넣어서 뒤쪽을 바라봅니다. 대각선으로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거나 여유가 되시면 양손 양쪽 발날을 잡아줍니다. 발목 정렬을 맞춰주시고 척추를 길게 늘려봅니다. 천천히 롤업으로 올라와서 오른손 허리 뒤쪽으로 가져다 놓고 양 무릎을 구부려서 팔 매트 넓이만큼 벌려주고 몸 앞부분을 쭉 뻗어냅니다. 발바닥을 누르고 손바닥을 눌러서 몸통을 돌려서 다시 앞을 보고 뒤쪽에 있는 다리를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손을 어깨 밑으로 가져다 놓고 오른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쭉 뻗어 올리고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손 어깨 높이로 하늘로 쭉 뻗어내고 내쉬면서 오른손 오른쪽 발목 만나러 갑니다. 들이쉬면서 무릎 차내고 가슴을 활짝 열어 젖히고 호흡에 집중합니다. 무릎을 쭉 펴내세요. 내쉬면서 오른손 발 옆으로 왼손 발 옆으로 가져와서 이마가 정강이 무릎을 하늘로 쭉 뻗어 올리세요. 발끝 하늘 들이쉬고 오른다리 나란히 해서 내려놓고 가슴을 밀어서 헤더 내쉬고 이마 정강이 롤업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반대쪽 준비합니다. 내쉬고 양손 내려갔다 들이쉬고 하늘로 쭉 뻗어 올리세요. 내쉬면서 이마가 정강이로 들이쉬고 고개 들고 가슴을 밀어서 두 다리 멀리 가져다 놓고 팔꿈치 구부려서 손목과 팔꿈치가 일직선상에 놓으세요. 들이쉬고 내쉬고 down dog 뒤꿈치로 체중 밀어줍니다. 오른다리를 강하게 눌러서 왼다리를 하늘로 쭉 뻗어 올리고 무릎과 내 이마가 맞닿게 체중을 앞쪽으로 옮겨줍니다. 오른다리 그대로 양손 사이로 내려놓고 오른 무릎 발등을 바닥에다 내려놓고 골반을 낮추고 가슴 뒤로 하늘로 젖혀줍니다. 앞에 무릎은 직각을 이루게 하세요. 손을 멀리 뻗어내고 자, 이번에는 몸통을 왼쪽으로 틀어서 양팔을 쭉 뻗어내세요. 손끝을 양쪽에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팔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한 번 더 뒤로 완전히 젖혀줍니다. 양손 발가 나란히 돌아와서 뒤꿈치를 세워 무릎 뒤쪽, 허벅지 뒤쪽을 늘려줍니다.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오른쪽 무릎은 90도를 이룹니다. 들이쉬고 head up. 자, 오른쪽 무릎을 틀어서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다리를 쭉 뻗어내서 들어 올리고 손을 뻗어냅니다. 하늘로. 자, 내쉬면서 또 측면을 한번 쭉 늘려보세요. 시선 손끝 따라가고 내쉬고 발목 잡고 들이쉬면서 몸통을 완전히 열어줍니다. 어깨가 처지지 않게 호흡에 집중한 다음 왼손 바닥으로 내려서 무릎 제자리로 가져오시고 손 사이로 왼다리를 쭉 뻗어내고 몸통을 뒤쪽 대각선 쪽으로 봅니다. 팔꿈치를 내려서 몸통을 늘려주고 발목을 잡거나 턱이나 이마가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발목을 정렬을 맞춰주고 롤업으로 올라와서 왼손 허리 뒤쪽으로 양 무릎을 구부려서 매트 넓이만큼 벌린 다음 오른손 돌려서 몸 앞부분을 완전히 펴주세요. 발바닥 체중 올라가고 골반을 들어 올리세요. 손바닥 강하게 밀어내시고 몸을 돌려서 오른손 바닥으로 내려놓고 뒤쪽에 있는 다리 오른다리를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왼 다리를 들어 올리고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어깨 밑에 손목, 왼팔 하늘로, 손끝 하늘로 찔러냅니다. 내쉬면서 왼손, 왼발목을 잡으러 갑니다. 들이쉬면서 몸 앞부분을 완전히 펴주고 균형을 잡고 집중합니다. 팔다리를 쭉 뻗어내세요. 왼손, 오른손 발 옆으로 가져와서 이마가 정강이로 왼쪽 무릎을 강하게 펴보세요. 기분 좋아집니다. 왼다리 내려놓고 들이쉬고 head up, 내쉬고 이마 정강이. 시선 배꼽 보면서 롤업으로 올라오세요. 가슴 앞에서 확장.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